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티빙 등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 시장이 연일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사업자가 콘텐츠 등급을 자율적으로 분류하는 자율등급제가 내년 사월부터 시행된다. 자율등급제란 OTT 사업자가 유통하는 콘텐츠에 대해 제한 관람가 등급을 제외하고 자체적으로 등급 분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기존의 국내 OTT 사업자는 콘텐츠를 선보이기 위해 영상물 등급위원회로부터 사전 등급 분류 절차를 받아야 한다. 이때 소요되는 기간은 평균 십 일 정도이다. 반면 해외의 대부분 국가는 이미 자율등급제를 시행 중이라 별도 기구의 심사를 거치지 않고 콘텐츠 제공이 가능하다. 이러한 차이로 현재 국내 OTT 사업자는 콘텐츠 공급 속도와 수익성 측면에서 불리하다. 자율등급제 도입을 국내 OTT 업계에서는 환영의 입장을 보였지만 한편으로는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콘텐츠가 잘못 분류되어 퍼질 경우 청소년들의 유해 콘텐츠 노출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다. 티비 방송은 방송법을 적용받아 반말 또는 음주, 욕설, 성적 언행 등의 표현을 규제하고 흡연, 사행 행위 등을 미화하거나 조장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 반면 OTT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정보통신망법의 적용을 받아 통신심의의 대상이 된다. 통신심의는 유해 사이트나 불법 정보 유통 등에 대해서만 규제를 받기에 심의 기준이 상대적으로 약한 수준이다. 이러한 이유로 오티티에서는 음주, 흡연, 폭행 등 자극적인 장면이 여과 없이 방송되고 있지만 실질적인 연령 제한은 이뤄지지 않고 있어 청소년들이 쉽게 시청할 수 있다. 자율등급제는 콘텐츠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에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나 청소년들의 유해 콘텐츠 노출에 대한 우려가 큰 만큼 이를 해소하기 위한 제도적 보완이 함께 마련되어야 한다.